건강보험료 환급금, 나도 받을 수 있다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알고도 놓치기 쉬운 건강보험료 환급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건강보험료를 환급받는다고? 뭔 소리야? 내가 낸 보험료 중에 남는 돈이 있대? 이렇게 의아해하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사실 우리가 매달 꼬박꼬박 낸 건강보험료 중에 과오납된 금액이 있을 경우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돌려주는 제도가 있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자동으로 입금되지 않는다는 사실. 반드시 내 손으로 직접 조회하고 신청해야 받을 수 있어요. 어떻게 조회하냐고요? 정말 쉽습니다. 1. PC 컴퓨터로 조회하기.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공동인증서나 간편인증, 카카오네이버 토스 등으로 로그인. 상단 메뉴에서 민원 여기요 클릭 보험료 환급금 조회 신청 선택. 화면에 뜬 환급 대상 금액을 확인하고 내 은행 계좌 정보만 입력한 뒤 신청 버튼을 누르면 끝. 팁: 공인인증서 로그인 대신 요즘 많이 쓰시는 카카오 인증서나 패스 인증서를 활용하면 클릭 몇 번 더 줄일 수 있어요. 2. 모바일 앱으로 조회하기. 스마트폰에 The건강보험 앱 설치. 간편인증 또는 공동인증서로 로그인. 메인 화면에서 환급금 조회 메뉴 선택. 조회된 금액이 있으면 내 계좌 입력 신청 완료. 소요시간 단 2분에서 3분. 바로 확인 후 신청까지 끝낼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신청할 수 있을까? 절대 미루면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 환급 통지일로부터 3년 이내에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2021년 5월 1일에 환급 대상이다라는 안내를 받았다면 2024년 4월 30일 자정까지 신청해야 하고 그 이후에는 국고로 귀속되어 내 손에 들어오지 않아요. 내역 확인. 내가 언제 안내 문자를 받았더라 하시는 분들은 문자, 이메일, 카카오톡, 알림톡 등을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 기간 경과 3년이 지나도 바로 못 받는 건 아니지만 공단에서도 기간이 지났으니 못 드려요 라고 안내합니다. 자주 묻는 질문 Q&A. Q1. 예전에 환급 안내 문자를 받았는데 못 봤어요. 지금도 신청 가능할까요? 네. 3년 이내라면 언제든 신청하시면 됩니다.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Q2. 가족 또는 직장 동료 명의 환급금도 대신 조회할 수 있나요? 가능합니다. 위임장 작성 후 공단에 제출하거나 공동인증서 위임 절차를 통해 대리 신청이 가능해요. 복잡하다고 느껴지면 고객센터로 문의해보세요. Q3. 자동으로 계좌에 들어오지 않나요? 아쉽지만 자동 이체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본인이 직접 조회 계좌 입력 신청 과정을 거쳐야 해요. Q4. 신청 후 실제로 돈이 언제 입금되나요? 보통 5일에서 7일 영업일 이내에 입력하신 계좌로 입금됩니다. 혹시 오래 걸린다면 계좌번호 은행 정보가 맞는지 다시 확인해보세요. 마무리 및 한마디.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건강보험료 환급금은 내 돈입니다. 정부가 과오납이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하고 돌려주는 돈이니 꼭 챙기셔야 손해보지 않습니다.
일상 팁 매년 한 번, 분기별로 한 번씩이라도 확인 습관을 들여보세요. 친구 가족 공유야 이거 너도 환급금 조회해봐 하고 주변에 알려주는 것도 추천. 지금 당장 PC 또는 앱 켜고 내 건강보험료 환급금은 있을까? 확인해보세요. 놓치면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또는 포스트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일상에 유용한 숨은 돈 찾기 정보를 쭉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